여러분 안녕하세요, 예솔이에요. 오늘은 짜잔! 소라 오랜만에 보시죠? <laughs> 소라랑 한우 먹으러 갈 거예요. 청라에 한우집을 소라가 안다고 해가지고 거기에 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
예!
고고! 짠! 여기에 갈 거예요. 빨리 구, 구, 구자.
짠!
이거 갈비살이지?
응.
오예.
딱 두 개 굽는 거 알지?
왜?
갈비살은 금방 먹고 바로 먹어야 돼. 굽고 먹고.
아, 진짜?
굽고 먹고. 이렇게 먹어야 맛있다고.
그렇다고 합니다.
굽고 먹고.
저희 육회랑 육회비빔밥도 시켰어요.
오, 오, 안 돼, 안 돼.
와이. 빠르게 뒤집어줘.
좀만 더 늦었으면 탔어.
안 돼, 안 돼. 아, 된장찌개랑 계란찜.
응.
야, 이거 고기 너무 귀엽다.
째끔.
비빔밥 어느 쪽에 있을까요?
여기 주세요. 이거
맛있게 드세요.
네.
그냥 아시죠? 고기는 여기 굵은 소금에 짱 찍어서 한 입에.
소금. 한 입에. 맞아? 아, 어떡해. 나 빨리 먹어야 되는데 마음이 급해. 이거 먹어볼게. 아, 굵은 소금에. 이거. 음, 음.
진짜 맛있어.
맛있어? 맛있어. 우선, 우선 한 잔 빨리 먹어. 어, 너무 배고파.
이거 먹고 수다 떨어.
알았어. 음! 맛있어. 명이나물도 나와요. 비벼볼까? 비빌게.
아, 잠깐, 잠깐.
왜?
젓가락으로 비벼야 돼. 모든 비빔밥은 젓가락으로 비벼야 채, 채소의 식감을 살릴 수 있다고.
아우, 진짜 박사님 나왔어.
응, 딱 두 점씩.
어, 맛있겠다.
우리는 예솔이 너는 생마늘 먹어?
나 한 입 먹어볼게. 어.
나 진짜 좋아하는데 생마늘로 갈까?
그래, 굳이 안 구워도 돼. 비빔밥. 음, 먹어봐.
맛있어?
음, 진짜 맛있어.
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아, 맛있어. 진짜 맛있어. 양념에서 약간 마늘 향이 좀 많이 난다고 해야 되나?
깊어.
응.
양념이 깊어.
완전 내 스타일이다.
따로 놀지 않네. 양념이랑 채소랑 육회랑 안 따로 놀아.
아, 이길 수가 없다, 소라.
육회 놀이터야, 육회 놀이터.
음, 음.
소금이다잉. 근데 이게 가격이 더 확실한 게 오천 원이야.
응? 이렇게 비싸? 어, 여기가 대체적으로 가격이 저렴하다.
근데 갈비살이 만 칠천 원인 것도 되게 비싼 건 아니고.
그러니까. 음.
아, 감사합니다.
이렇게 나왔.
본격적으로 먹어야겠다.
이제 수다 타임이야.
고기 한 입 더 먹고.
아까도 한 입만 먹고. 한 입만 먹고. 몇 입 드실 거예요?
음, 열 점은 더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음, 쌈 싸 먹어볼까봐 우선.
명이나물에.
원래 근데 쌈은 돼지고기긴 한데. 자, 냉이에 소금 찍은 소에 마늘. 이런 맛에 또 먹는 거죠.
댓글에 예솔님 누가 쌈장에 소고기를 먹어요?
그거 너야.
<laughs> 제가 올릴 거예요 이제.
<laughs> 짜잔. 음,
이게 고기가 맛있으니까 어, 어떻게 먹어도 맛있네.
다 맛있다. 계란찜 먹어보자.
어, 염소다. 염을 먹는 예솔이. <laughs>
어이없네. 육회를 먹겠어요. 오.
어, 이 소리는 어, 그래.
뒤집어야 되는 소리야?
봐봐, 좀 탔어.
음, 음, 냉동 아니라서 너무 좋다. 나 냉동 싫어하고 너무 사각사각거리는 거야. 근데 음.
이도 시리고. 와, 진짜 냉동 아닌데 진짜 맛있다.
음.
음.
야, 이번에 좀 잘, 잘 익었다.
나는 고기 세트 나 내가 제일 잘 구워. <laughs> 내가 제일 어.
난 안 시키지 너. <laughs> 소라 빨리 이거 먹어.
먹고 있어, 먹고 있어.
비빔밥.
요새 되게 여름이라 입맛이 없지 않아?
어? 입맛 없다고?
오.
진짜야?
싫어하니?
음. 난 아직까지 있는 것 같아. 소맥 맛있겠다.
난 요새 맨날 술이야.
좋았어. 오늘 나랑 대접할 수 있겠구만.
그럼. 고!
<laughs> 왜 이렇게 잘한다? <laughs> 아, 양파랑 같이 먹어도 맛있다. 야, 근데 너 진짜 입맛이 없긴 없나 보다.
그럼. 먹는 게 깨작거려?
시원찮아.
나, 야! <laughs>
나 요즘 입맛이 너무 좋아서 살인데?
두 개씩 굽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다.
딱 굽고, 살짝 구웠을 때 먹고, 살짝 떨고, 굽고 살짝 구웠을 때 먹고 하는 게 제일 소고기는 제일 좋아.
음, 그러네. 여러분 팁입니다.
오, 난 이렇게 안 익은 거 좋아해. 어? 댓글 해봐. 언니 그 정도면 생고기 아닌가요? <laughs> 근데 왜 너는 소고기가 좋아? 돼지고기가 좋아?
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 아니야? 난 돼지도 좋고 소도 좋아.
고를 수 없다?
고를 거 없다. 그런 질문은.
나는 있을 줄 알았지. 식초 안 뿌려?
나는 먹어보고 뿌려.
안 뿌려도 될 것 같은데?
응.
그지? 시큼해. 나 원래 식초 진짜 많이 뿌리거든. 근데 이 정도면 진짜 시큼해.
어. 되게 육수치고 되게 시큼하다. 생가요.
아, 노래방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오늘? <laughs>
나 혼자 밥을 먹고.
오, 우리 소라.
목소리가 쉬어서 자동 소유 아니야? 오늘도 나 혼자. 알아, 알아. 알아. 아파.
입맛 착 돌게.
김치 진짜 좋아한다. 혼자 다 먹은 거 알지?
김치 먹어야 돼. 이런 거 먹으면서 느끼하다고 나는.
난 사실 피자도 레귤러 한 번 다 먹는 사람이라 안 느끼해. 그래서 크림 파스타 안 좋아하나?
나 안 먹어.
어, 그치?
아, 먹긴 먹어. 근데 누가, 어, 누가 시키면 한 젓가락 먹고 음 끝.
안 좋아하지? <laughs> 예의 아니야, 예의 거의? 예의 차리네. 다...
소라가 선물해줬어요.
짜잔.
제가 곧, <laughs> 곧 있으면 생일이라고 이걸 칠월 달부터.
이야!
<laughs>
칠월인 줄 알았어, 생일.
자, 두구두구두구. 아, 또, 또 있다.
<laughs> 이 정도면 러시아, 러시아 아니에요?
러시아, 러시.
이쁘지?
와우! 짠! 원래 포장은 막 뜯어야지 좋은 거라며?
맞아.
와! 아우!
고급지지?
와, 완전 귀여운데? 어? 뭐야?
어때요?
뿌려야지 알 것 같은데?
절로 날아가는데.
오! 좋아요!
진짜요?
약간 과일 냄새 나면서 어, 좋은데?
맞아, 맞아.
향 진짜 오래 가겠다. 저희는 생활맥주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요 레드락이랑 거영 감자 먹으려고요. 끝! 여러분 이렇게 커요. 이렇게.
우와, 귀엽다.
진짜 사람 얼굴만한데?
얼굴만 해.
배불러? 먹은 게 진짜 시원치 않아졌어요.
아, 안 그랬는데 옛날에. 제가 일 인자였는데, 그치?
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가 끝이고요. 이번 영상도 좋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여기 제 인스타에 들어오셔서 많은 댓글이랑 <laughs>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
안녕!